그런가 하면 검사 탄핵과 관련해서 특히 이 박상용 검사에 대해서 이른바 용변 루머를 탄핵 사유로 민주당은 탄핵소추 발의안에 적시했는데요. 그러자 해당 검사가 이성윤, 서영교, 최강욱 전 의원 등을 명예훼손으로 고소했습니다. 사실이 아닌 얘기를 사실인 것처럼 공공연하게 얘기하고 다녔다는 거죠. 울산지검 분변 사건의 당사자라고 지목하여 허위사실 유포했다며 이성윤 의원, 서영교 의원, 최강욱 전 의원 등 8명을 명예훼손 등의 혐의로 고소했습니다. 당사자들의 이 문제의 발언 들어보시죠.
2019년 1월 8일 오후 6시경에 울산지검에서는 검사장, 차장, 부장 등 30명이 모여 지검 내 1층 간부식당에서 회식을 합니다. 늦은 시간까지 도수가 높은 연태 고량주 폭탄주로 인해서 대부분 만취 상태였고, 더욱 놀라운 것은 다음날 아침 검찰청 공안부 민원인 대기실 바닥에 설사 형태의 똥이 대량 발견되었고, 남성 화장실 세면대 및 벽면에도 똥이 대량 발라져 있었다고 합니다. 똥이 묻은 모 대학교 기념품 허리띠를 수건거리에 걸어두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알고 보니까 어떤 검사의 소행이었다고 합니다.
이름이 박상용 검사입니다. 박상용 검사 관련한 험한 이야기가 지난 법사위에서 나왔습니다. 저희가 그 주인 검사는 저 그 검사 아니에요 라고 했다고 하니까 그것까지 제가 인식한 것으로 하고요. 그러나 진실은 밝혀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오늘 또 한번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자 이 의원들의 해명이 흥미롭습니다. 이성윤 의원은 나는 실명 언급 안 했다. 서영교, 서영교 라는 <laughs> 해명을 했습니다. 박 검사의 실명을 나는 직접적으로 거론하지 않았다. 자, 그럼 실명을 언급한 서영교 의원은요. 당사자가 아니라고 했으니 나는 진실을 밝혀보자는 취지로 얘기했다. 한발 물러선 거 아니냐. 뭐 이런 관측과 보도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논란 가운데 노무현 전 대통령의 사위인 곽상언 의원이 검사 탄핵과 관련해서 기권을 행사했습니다. 그러자 강성 지지자들이 곽상언 의원을 매우 매우 비판하고 있습니다. 근거가 불충분하다. 검사 탄핵안 한 명에 대해서 나는 기권했다. 검찰 정상화는 나도 누구보다 원한다. 논란의 이 용변 탄핵, 박상용 검사에 대해서 곽상언 의원이 기권표를 행사한 거예요. 그러자 강성 지지자들이 맹비난에 나섰습니다. 일단 김지호 민주당 부대변인이요. 현명한 판단해라 라고 얘기했고요. 강성 지지자, 당론을 어긴 곽상언을 징계하라. 소신 투표하려면 원내 부대표 계급장 떼고 하라. 우리가 사람 잘못 봤다 등등의 강한 비판을 곽상언 의원을 향해서 하고 있습니다. 김영주 의원님, 곽상언 의원의 해명이 합리적인 것 아닙니까?
네.
이 용변 사건을 탄핵 사유 첫 번째로 기재한 검사에 대해서 반대를 한 것도 아니고 기권표를 했는데 이게 저렇게 해당 행위나 당론을 어긴 것이다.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곽상언 의원이 정말 용기 있게 잘했다고 생각해요.
네.
기본적으로 보면 우선 박상용 부부장의 경우에는 탄핵 소추할 정도의 그레이드에 있지 않아요. 사실 국회의 권위를 가지고 소추를 할 만한 정도의 급의 검사라면 검사장 정도는 돼야 된다는 거고요. 두 번째, 그 내용 정도가 사실 어떻게 보면 어찌 보면 우리가 입에도 올리기 싫은 그런 일이 아닙니까?
예. 네네.
그것이 어떻게 탄핵의 대상이 되겠습니까? 만약 그게 사실이라면 공수처에 고발하면 되는 부분입니다. 작년에 우리가 그렇게 힘들여서 만드는 공수처를 전혀 우리가 활용하지 않고 패스하고 있다라는 거, 이거 적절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런 정도의 수준과 기준을 지키는 것이 민주당의 기준과 품격을 지키는 것이고 사실은 국회의 기준을 지키는 것이다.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사실은 어떤 면에서는 그거 자체도 말하자면 전체 안을 만들어서 법사위에 올리는 것도 이례적인 부분이고 한편으로 민주당의 꼼수를 하는 것이거든요. 자기 스스로 안이 부실하다는 것을 자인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바로 본회의로 가지 왜 법사위를 들르게 합니까? 이제 그런 측면에서 보더라도 실제적으로 민주당이 다시 정신을 차려야 될 부분이 바로 이런 지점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런가 하면 윤석열 대통령의 소위 탄핵 청문회를 열 수도 있다라는 얘기도 정청래 법사위원장 등이 밝혀서 논란입니다. 들어보시죠.
윤석열 대통령 탄핵 청원도 국회법 65조 1항에 의거해 청문회를 열 수도 있습니다. 그동안 사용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용하지 않았던 국회법 조항이 참 많습니다. 잠자고 있던 국회법 조항을 흔들어 깨워서 국회법에 생기를 불어넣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청원을 하셨고 이런 상황에서 국회가 자기가 가진 권한을 제대로 활용해서 조사를 하지 않는다, 답을 하지 않는다라는 건 직무유기라고 생각합니다. 청원 소위에서 실질적으로 조사를 시작하거나 하려면은 아무래도 7월 넷째 주 이후부터나 가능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검사 탄핵에서 그치지 않겠다라는 말로도 들립니다.